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강동우 프로입니다.
남민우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끝장 레슨 중에 드라이버 10개 중에 9개 똑바로 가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10개 중에 드라이버가 9개 똑바로 가는 방법, 드라이버가 죽지 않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아주 아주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그걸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릴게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 치는 거예요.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 쳐라, 멈췄다 쳐라, 너 오비 나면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 쳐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셨죠. 근데 왜 멈추지 못하냐? 그리고 어떤 게 멈추지 못하는 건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백스윙을 했다가 바로 멈춰 보세요. 멈췄을 때 지금 제가 멈춘 것처럼 멈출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걸 시청하고 계신 저희 베프님들은 보통 다 이렇게 멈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멈출 거예요. 멈추라고 하면 아마추어 골퍼 10명 중에 10명은 반동이 생깁니다. 멈췄다 하면 클럽에서 이렇게 흔들리는 반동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멈추면 느리게 해서 아니에요. 제가 백스윙을 빨리 해도 반동이 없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백스윙 top이라는 정의 자체가 클럽의 속도가 0이 된다를 백스윙 top이라고 정의하거든요. 클럽의 속도가 출발해서 백스윙 top이 됐을 때 0이 돼서 멈춰야 돼요. 그런데 내가 백스윙으로 가는 속도를 계속해서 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내 몸이 딱 멈추려고 할 때 클럽은 갔다가 돌아오는 반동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멈추려고 했을 때도 반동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갔다가 내가 치려고 하는 모션을 하고 있을 때는 이 반동이 훨씬 더 많이 심해지시는 겁니다. 반동이 심해진다는 말은 반동이 생길 때 생기는 저항 때문에 내가 그거를 컨트롤 하는데 이미 에너지를 다 써버리는 거예요. 내려오는 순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 단순하게 해보면 그냥 백스윙 갔다가 반동 없이 멈추는 연습을 해보는 거고, 저희가 앞뒤로 왕복으로 스윙 연습을 하더라도 여기서 멈췄을 때 반동이 없게 멈추는 느낌을 해보셔야 됩니다. 양쪽으로 스윙을 반복해서 하면 어느 시점에 속도가 느려지고 빨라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그럼 그 속도가 느려지는 거에 맞춰서 멈춰 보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유턴을 하셔야 돼요. 클럽은 오른쪽으로 출발했다가 다운스윙으로 다시 내려오는 유턴을 하는 과정인데, 유턴을 해야 되는 시점에 속도를 계속 내고 있으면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거는 클럽뿐만 아니라 내 몸도 그렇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그 힘을 계속 내는 느낌을 많이 하시면서 백스윙 끝까지 내가 회전을 했다가 반대로 끝까지 회전을 하는 느낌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힘이라고 느껴지는 구간이 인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나는 회전만 해야지 하는 건데, 회전 안에는 힘의 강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백스윙을 하면 멈출 수 있어야 돼요. 힘이 멈춘다는 말은 점점 점점 줄어야 돼요. 내가 힘이 셌다가 힘이 점점 점점 줄어야지 지금처럼 멈출 수 있습니다. 근데 힘에 주는 느낌이 없이 계속 가버리면 무조건 반동. 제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레슨을 많이 하면서 백스윙 멈춰보세요 하는데 이렇게 단번에 탁 멈추신 아마추어는 단 한 명도 없어요. 다 반동이 생기세요. 이렇게 멈췄다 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멀리 안 쳐도 돼요. 똑바로 안 쳐도 돼요. 백스윙에서 정말 딱 이렇게 멈추셨다가 이렇게 맞추는 연습을 계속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반동이 생기는 동작에서 미스나는 진짜 큰 빅미스 없이, 오른쪽 왼쪽 없이, 자, 또 멈췄다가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궤도가 정말 정말 많이 좋아지세요. 보통 대부분의 많은 미스는 반동에서 옵니다. 유턴할 때 반동에서 백스윙 갔다가 반동이 생기는데 그냥 내리고 있는 거예요. 나는 반동이 생기고 있는데 그냥 나는 내리고 있으니까 굉장히 큰 빅미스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자, 백스윙 했다가 멈췄다가 스윙, 멈췄다가는 올바르게 멈췄다가 스윙. 이거를 하루에 진짜 딱 20번씩만 해보세요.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힘이 빠지는 느낌, 진짜로 멈추는 게 아, 이런 느낌이구나 하는 것들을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아까 강프로님이 유턴, 운전의 비유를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골퍼분들이 보다 보면 선수들 엄청 빨리 전환하는 것 같던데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죠. 자, 우리가 운전의 비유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F1 경기하는 선수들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만큼 우리는 전환하는 구간에서 충분히 여유를 느끼고 헤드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어야 아까 이야기했던 그 반동의 움직임을 줄일 수 있고 우리는 올바른 방향으로 클럽의 힘의 전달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야 우리는 10개를 쳤을 때 훨씬 더 안정적으로 8개, 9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골퍼분들이 이 연습을 할 때 이렇게 반동이 느껴지는지 아니면 이렇게 딱 멈췄는지를 느껴보고 쳐볼 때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어쨌든 클럽의 힘의 방향을 우리가 느껴보기 위해서 이렇게 손바닥을 받쳐서 느껴보고 쳐보고, 또 백스윙 top에서 손바닥 받쳐서 느껴보고 쳐보고, 이렇게 연습을 해도 비슷한 아주 좋은 효과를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버 10개에서 9개를 죽지 않고 똑바로 치는 방법을 연습을 할 때 키는 유턴입니다. 전환되는 동작에서 내가 얼마나 부드럽고 얼마나 급하지 않게 거기에서 힘을 빼면서 내려올 수 있냐인 건데, 백스윙 top에서 멈췄다 하는 거는 힘을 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저희가 전편에 했던 왼손이 내려오고 오른손이 던져지는 동작까지 연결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저희가 드라이버를 진짜 오비나지 않고 죽지 않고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멈추는 동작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니까 오늘 영상 꼭 따라해 보시면서 드라이버 100% 페어웨이로 가는 샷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거리는
베이스 골프에서 쉽게 늘려보세요.